후반기 들어 삼 할 타율을 훌쩍 예, 넘는 선수가 있습니다. 전반기에 부진을 말끔히 지금 씻어내고 있는데요. 최근 세 경기에서 십삼 타수 무안타, 좀 약간 퐁당퐁당 있긴 했습니다. 결국 구단에서 이 선수가 왼쪽 햄스트링에 불편감을 느껴서 관리 차원에서 선발에서 제외한다고 발표를 했었는데요. 어제 다시 복귀를 해가지고 안타 두 개, 뭐 병살 하나 있었고요.
네.
일 득점 일 볼넷을 기록했습니다. 엔씨 다이노스의 박민우 선수입니다. 몸 상태가 과연 제대로 돌아왔을까요? 이번 주 전화 인터뷰의 주인공은 엔씨 다이노스의 박민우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엔씨 다이노스 박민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요즘 괜찮아요?
아, 예, 괜찮습니다.
<laughs>
왼쪽 햄스트링 부상 치료를 잘 받고 복귀를 한 건데 이게 지금 완전히 나은 상태예요?
아, 아니요, 뭐 이렇게 생각보다 심하게 안 좋지 않았어가지고 감독님께서도 좀, 좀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하루 이틀 좀 휴식하고 다시 하는 게 낫겠다 해가지고 지금 또 완전히 좋아져가지고요. 어제 도루하고 하고 있습니다.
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거 햄스트링 같은 경우에는 이게 초반에 약간 뭉침 증세가 있을 때 빨리 한 하루 한두 게임이라도 쉬면서 잡아야지, 안 그러면 또 터져버리기 때문에.
음. 음. 맞아요.
네.
그리고 또 박민우 선수가 이전에도 또 햄스트링이 계속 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이 햄스트링 부상에 대한 약간 스트레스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없는 건 아닌데요. 어느 정도의 햄스트링에 대해 전문가가 됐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laughs> 스스로 조금 조절을 잘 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심해지기 전에 차단한다라든가 노하우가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뒤늦게 시즌을 시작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한 경기라도 좀 빠지는 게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또 그런 부분은 좀 부담스럽지 않아요?
음.
그쵸. 아무래도 조금 늦게 합류해가지고 남은 경기 다 나가고 싶었는데 그래서 한 네다섯 경기 정도 빠진 것 같은데 뭐 엔트리 빠지고 이렇게 크게 아프진 않았어가지고 그나마 좀 다행으로 생각하고요. 앞으로 남은 게임은 좀 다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박민우 선수한테 정근우 선수는 또 같은 포지션이었기 때문에 정근우 선수가 선수 생활할 때도 되게 좀, 예, 또 친분 관계가 있었을 것 같아요. 뭐 당연히 또 관심 있게 봤을 거고요.
그쵸. 저의 롤모델이시니까요. 고등학교 때부터 선배님 플레이를 보면서 이제 꿈을 키워왔고 또 프로 와서도 같이 이렇게 뛰었지만 목표로 삼고 이렇게 노력하는 그런 선배님이셨습니다. 네.
제가 이제 이호준 코치님이랑 친분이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밖에서 식사를 할 때나 뭐 할 때나 이렇게 박민우 선수를 많이 봤거든요.
음, 음.
참 예의도 바르고 성실한 선수였죠.
아, 지난주에 휘문고의 김민석 선수 인터뷰를 했잖아요.
아, 이봉구 선배.
육 년 주기설. 처음 시작이죠.
어, 네.
박민우 선수가.
박민우, 이정후, 김민석.
그 다음에 김민석. 김민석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어보셨어요?
건너 건너 얘기만 들었는데 정후보다 고등학교 때 더 잘 친다 뭐 이런 기사도 보고, 근데 지금 또 휘문고 감독님께서 저 고등학교 때 코치님이셨어요. 굉장히 기대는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플레이하는 거를 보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그 김민석 선수가 박민우 선수, 이정후 선수, 박용택 선수의 장점을 다 흡수해서 제가 더 좋은 선수로 거듭나고 싶다는 그런 포부도 밝혔습니다.
아, 휘문답네요 역시.
네.
아, 박민우 선수 어떻게 보면 이제 후반기 들어가지고 어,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예, 예. 네. 네. 제가 생각했을 땐 그래도 좀 그 공백이 길었던 게 전반기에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감각적인 부분에서 좀 많이 늦더라고요. 또 결과는 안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좀 많이 조급해지고 좀 안 맞으면 더 위축되고 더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제 지하 땅굴을 파고 들어가는 거죠. 계속. <laughs> 이제 후반기 시작하면서 조금 진짜로 마음을 비우고 좀 내려놓으니까 좋아지면서 계속 그게 자신감으로 이어지고 이랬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거기 엔씨 다이노스 야구장 이 루에 가면 그렇게 소금하고 막걸리 냄새가 많이 난다고 <laughs> 사람들이 선수들이 게임하고 올 때마다 취한다고 그러더라고.
<laughs> 아, 진짜요?
어? <laughs> 이렇게 왜 이렇게 뿌려대는 거야?
<laughs> 막걸리.
막걸리를 한두 번 정도 뿌렸는데요. 초반에 잘 맞은 게 진짜 너, 올해 너무 많이 잡혔어요. 이랬던 시즌이 있나 싶을 정도로 다이빙 캐치 당하고 막 정면으로 가고 정말 한 스무 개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그게 다 뭐 안타가 됐으면 원래 그런 성적이 나왔을 것 같은데 그래서 좀 답답한 마음에 잘 좀 도와주십시오 하는 마음으로 <laughs> 막걸리를 뿌렸는데
매년마다 한 번씩은 뿌리는 것 같아, 막걸리하고 소금은.
아, 진짜 이게 처음이 아니었군요, 이번이.
아, 제가 좀 그런 거를 좀 잘 믿는 편인지
교신자잖아요.
어, 나도 불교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이로 가면 항상 절마크가 이렇게 있어. 막 엄청 많아 이게. 그러니까 나도 불교지만 막 나 지우고 있고.
네. 어.
그런 철없을 시절의 얘기입니다.
아니, 박민우 선수는 어떻게 간절한 마음을 표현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정근우 선수가 수비 나갔다 들어오면 다시 나가면 없어졌어. 그럼 어떻게 해요?
어, 그러면 또 그리죠.
<laughs>
저를 도와준다, 지켜준다, 약간 이런 그런 제
음.
음.
스스로의 주문 같은 거죠. 지금은 이제 그냥 가슴속으로만 품고요. 겉으로 이렇게 드러내지 않고 좀 성숙해졌기 때문에.
나는 이 모자창 있잖아요.
네.
안쪽에 그렸어요. 어.
어, 사실 이제 박민우 선수랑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아, 이 얘기를 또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음.
어, 시즌을 뒤늦게 시작을 했어요. 오월 사일 날 복귀를 했습니다. 어, 퓨처스 리그에서 활약은 했지만 일곱 무대는 지난 시즌까지 포함하면 아흔일곱 경기 출장 정지가 됐었고 그, 그 사이에서 정말 복귀하는 그 과정 자체가, 어, 만감이 교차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뭐 잘못한 건 잘못했고 또 리그 전체가 휘청거렸고 그로 인해서 박민우 선수가 느꼈던 그 마음은 어떻게 표현할 수 없었을 것 같은데 그 내용을 좀, 예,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일단 뭐 저희가 너무 잘못을 했죠. 다들 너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고생하고 그러던 시기인데 저희는 너무 안일하게 그냥 너무 가볍게 생각해서 너무 큰 결과를 또 초래하고 또 너무 많은 분들께 피해를 드려서 너무 죄송했어요. 너무 죄송하고 어떻게 하면은 그런 잘못을 용서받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면서 보냈던 것 같아요. 그 기간 동안.
아쉬운 상황이었지만 부상도 없이 이군에서 참 많은 시간을 보냈을 때 심경이 좀 어땠어요?
음.
정말 아무 생각도 안 들었어요. 그냥 집에서 나가기도 싫었고 심지어 저희 집에 있으면은 야구장 경기장 소리가 들려요. 그래가지고 저녁 때만 되면 집에 있질 않았어요. 제가 잘못을 했지만 너무 머리도 아프고 막 죽을 것 같은 막 생각 들어가지고 한동안은 힘들게 지내다 보니까 괜찮아지더라고요. 조금 마음이. 이군구장에 출근도 해서 다시 이제 준비도 하고 뭐 그렇게 보냈던 것 같아요. 일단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소-, 그 손가락 수술을 했기 때문에 재활을 하면서 보냈는데 이군에 이제 오래 있다 보니까 어린 선수들이 훈련하는 거 보면서 옛날에 제 모습도 생각나고 이러면서 더 마음을 다잡고 야구를 좀 더 간절하게 절실하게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음. 맞아.
음.
사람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밑에 사람들을 잘 못 보게 되거든. 우연치 않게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져서 나를 다시 돌아볼 수 있고 내가 뭘 해야 될지를 많이 알려주는 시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분명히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봅니다, 나는.
박민우 선수의 이제 이미지가 굉장히 밝고 장난도 잘 치고 농담도 잘하고 어, 사실 복귀하자마자 뭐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사과를 해야 될지 본인은 진심이라 하더라도 받아들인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직은 팬들은 뭐 박민우 선수한테 노여움이 아직 풀리지 않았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들도 고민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네.
어떠, 어떠셨어요?
네. 네, 마, 맞아요. 뭐 좀 제가 원래 밝고 장난도 많이 치고 이런 건데 어떻게 받아들이실까 이런 생각도 저도 진짜 걱정을 안 한 건 아니에요. 일단 그래도 복귀를 해서 제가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밖에 없겠다라고 이제 형들이랑 얘기도 해가지고 일 년 거의 가까이 쉬면서 야구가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 야구를 하는 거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재밌게 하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번 시간을 계기로 해가지고 좀 더 성숙하고 더 나은 이 박민우가 난 되기를 조금 선배로서 좀 부탁드리고 싶고, 어, 아무리 재능이 많아도 그런 상황들을 많이 만들면 그 재능이 없어지잖아요.
예, 예.
그리고 아마 박민우 선수가 진짜 이런 것도 있어요. 분명히 이런 것도 많은데 얻은 것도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중에서 하나가 팬들의 소중함? 이런 걸 느꼈을 것 같아요.
음.
이전에는 사실 박민우 선수가 엔씨 다이노스 창단팀, 그러니까 프랜차이즈 스타로 항상 유니폼 판매 순위가 지금도 일 위예요. 보면.
음.
그러다 보니까 그 엔씨 팬들의 배신감이 굉장히 컸을 것 같거든요. 다시 복귀하면서 팬들이 그래도 나를 위해서 박수를 쳐주고 응원가를 불러주고 하는 그런 모습을 접할 때는 이 가슴이 굉장히 요동쳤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들었는데 어떠셨어요?
네네. 맞아요. 진짜로 너무 그 감사했고 그리고 복귀하기 전에 이제 이군 야구장으로 이제 출근을 하는데 그때도 뭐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 계시고 사인도 받고 선물도 주시고 이런 팬분들이 계셨어요. 아 진짜 그때도 너무 진짜 감사하고 너무 더 죄송하다 이런 생각을 들었, 들었는데 합류하고 나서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이름도 불러주시고 화이팅 해주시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저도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한테 야구 보러 오, 오면 내 유니폼 있냐고 보이냐고 막 이런 거 물어보고 그랬거든요. 어, 많다고 그러니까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해라 뭐
아이고.
음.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하시더라고요.
마, 마음이, 아.
선수는 참 이런 마음부터 들어요.
음.
팬들이 나를 떠나지 않았을까. 박민우 선수를 사랑하는, 좋아하는 팬들한테 이번 시간을 어, 계기로 어, 한 말씀 하세요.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 이게 어떻게 감사하다라는 말을 이렇게 다 어, 어떠한 말로도 이렇게 채워서 표현을 못할 정도로 너무 감사하고 또 죄송하고, 그리고 저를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이 앞으로 더 이상은 부끄럽지 않도록 좋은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근데 그런 마음으로, 무거운 마음으로 딱 왔는데 박건우, 손아섭이 막 있는 거야. <laughs> 손아섭 선수가 또 입담이 만만치가 않잖아요.
아,
박민우 선수도 입담이 만만, 만만치가 않은데.
절대 지지 않습니다. 지금 아섭이 형이 첫 해라서 제가 조금 많이 숙이고 있는데요. 내년부터는 뭐 양보 없죠.
올해 에프에이잖아. <laughs> 아, 계약했어? 벌써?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사실 건우 형하고는 원래 평소에도 굉장히 친했어가지고 제가 작년에 에프에이 할 때도 엔씨 오라고 계속 이렇게 꼬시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아섭이 형 같은 경우에도 경기하다가 이렇게 자주 보고 해가지고 굉장히 좋은 선수인 거 알고 같이 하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창단 때부터 같이 해온 선수 그리고 직원분들 지금 이제 거의 없어요, 다. 이제 제 선수는 뭐 세네 명밖에 안 남았고 솔직히 좀 외로운 게 좀 오더라고요. 그냥 같이 함께 고생해왔고 그랬던 사람들인데 그때 이제 건우 형하고 아섭이 형이 오면서 마음이 좀 덜 했던 것 같아요.
음. 물론 새로운 멤버들을 만나는 거는 너무 기쁘지만 떠난 사람들에 대한 아쉬움과 그 부재가 너무 크게 느껴져서 외로움이 정말 컸을 것 같습니다.
이호준 코치님하고 모창민 코치는 박민우 선수가 어릴 때부터 진짜 같이 동고동락했던 그런 선배였잖아요, 그죠?
음.
또 이호준 코치님은 굉장히 또 의지를 많이 하는 코치님이었고, 잠실구장에 엘지랑 게임할 때 그 두, 두 코치님을 만났어. 처음에 딱 기분 어땠어요?
그때는 그냥 좀 덤덤했어요, 오히려. 왜냐면 제가 합류하고 다음 다음 게임 바로 엘지였거든요. 사실 그런 거를 신경 쓸 겨를 자체가 없어, 없었어가지고 그랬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좀 그립기도 하고, 그리고 호준 코치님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엔씨의 그런 문화를 만들어주신 분이거든요.
음.
엔씨의 야구 방향, 선후배 위계질서와 이런 걸 다 만들어주신 분인데 다른 팀으로 가시니까 좀 이상하더라고요, 기분이.
이렇게 진정한 리더는 그 순간에 인정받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떠난 다음에 인정받는 게 진정한 리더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근데 그런 부분을 이제 얼마 안 남은 박민우 선수가 책임감을 가지고 이제 뭐 잘 이끌어 나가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좀 분위기가 좀 그때와는 많이 달라져 있어서 그 분위기에 또 적응을 해가지고 또 잘 해야죠.
아마 이 내용을 팬들이 굉장히 궁금해할 것 같아요.
음.
올 시즌 마치고 에프에이 자격을 얻는 박민우 선수. 벌써 커뮤니티에서는 박민우 선수를 영입하자, 그냥 엔씨에, 어, 엔씨에 남아 있어야 된다는 등 많은 의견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선수 생활 첫 에프에이를 앞둔 소감 굉장히 궁금합니다.
다른 팀에서. 어, 네.
솔직히 실감이 나는 것 같으면서도 잘 안 나요. 솔직히 사람 욕심이란 게 잘 됐으면 좋겠는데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내려놔야지 야구가 잘 되는 것처럼 그런 것도 그냥 내려놓고 따라온다라고 생각하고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참 쉽지가 않네요. 뭐 에프에이 자격을 얻는다라는 것 자체가 일단은 오랜 기간 동안 일 군에서 그래도 열심히 해왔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는 것 같아서 뿌듯하고 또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박민우 선수의 말하는 톤에 계속 내년, 내년이면 뭐 이 얘기가 계속 있었어요.
네.
자꾸 뭐 예, 엔씨 팬들한테는 기대감을 갖게 하는 <laughs> 그런 말들이었는데 일단 엔씨에 남는 게 첫 번째 시나리오인가요?
음.
그치, 그쵸. 예.
음.
저희는 뭐 여기서 야구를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게 제일 좋죠. 근데 진짜 사람이 뭐 어떻게 될지 모르더라고요.
음.
작년에 성범이 형이 이적할지도 몰랐고 아무도 몰랐고 뭐 예상을 하고 이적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막상 또 시장이 열리고 상황이 변하고 돌아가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거라 저도 솔직히 어떻게 장담은 못하지만 그래도 있고 싶은 마음이 제일 크죠.
나성범 선수가 기아 있을지도 몰랐고 손아섭 선수가 <laughs> 박건우 선수가 엔씨에서 뛰고 있을 거라고는 누가 생각을 했겠습니까?
맞아요. 네.
맞아.
이전에 박민우 선수가 이제 사실 농담식으로 에프엠 아 백억이다, <laughs> 이백억이다, 이백이십이억이다 <laughs> 라고 진짜 농담으로 대답을 한 적이 있었잖아요.
네. 네네네.
그러다 마지막에는 나는 엔씨 다이노스의 영구 결번이 목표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기억나세요?
네네.
지금도 그 생각은 변함이 없나요?
네, 지금은 엔씨 다이노스에서 계속 은퇴를 할 때까지 뛰는 게 목표긴 한데 영구 결번은 뺄게요. 제가 하고 싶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저는 아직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좋은 선수가 되도록 엔씨 다이노스 유니폼을 입고 그런 선수가 되는 게 목표인 것 같아요.
박민우 선수 지난번에 제가 그 유월 달이었나요?
네.
그 단풍나무 합창단을 이제 케이티 위즈파크에서 초대를 해가지고 아, 애국가 부르고 박민우 선수가 그들, 그분들이랑 만나는 모습 정말 인상 깊게 봤거든요.
네네네.
이전부터도 지속적인 봉사활동을 했었어요. 그래서 계속 이런 어려운 부분들, 뭐 병원, 의료원들 이런 부분은 뭐 프로 생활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각하게 된 부분인가요?
초반에 데뷔하고 이렇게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았어가지고 어떻게 좀 보답을 하고 또 좋은 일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많이 하다가 시작을 하게 됐는데 그 전에는 이렇게 기부하고 저 이렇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작년엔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직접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죠.
이 사람이 딱 이게 좋은 일하는 거는 박수 받아야 마땅한데 이것까지도 색안경 끼고 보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신경 쓰지 말고 뭐 알아달라고 하는 건 아니니까요.
그렇죠. 음. 그렇죠.
예.
네.
음.
박민우라는 이름에 힘이 있을 때,
음.
네.
예, 그, 그때 정말 더 좋은 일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멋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예, 지금 이 한 경기 한 경기가 되게 소중할 것 같은데 이 팀 성적을 위해서라도요. 어, 어떻습니까? 어떤 각오로 예, 시즌을 마무리하고 싶으신지요?
저희가 후반기 시작할 때 오 강을 목표로 하다라기보다는 진짜 재밌고 즐거운 경기를 보여드리자 이런 생각으로 선수단이 했거든요. 그래서 후반기 시작하고 좋은 성적을 또 냈고 선수들도 조금씩 더 잘하려고 하고 더 욕심을 내고 이런 모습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연승을 탈 수 있는 충분한 선수들이니까요. 좋은 경기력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아유.
어, 박민우 선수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민호 오늘 잘해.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달린다는 것. 무한한 경쟁을 위해. 때론 희망으로 가득한 나의 미래를 위해. 그리고 달린다는 것. 일상으로의 건강한 복귀를 위해. 세종 스포츠 정형외과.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